국군 통수권자로서는 처음으로 부대를 방문하게 돼서 아주 뜻깊게 생각합니다. 을지 자유의 방패 UFS 연습에 매진하고 있는 손식 사령관과 장병 여러분의 노고를 치하합니다. 오늘 화상을 통해 함께하고 있는 합참의장과 연합사령관을 비롯한 각 구성군 사령관들, 지작사 예하 분단장들도 반갑습니다. 지상작전사령부는 우리 국군의 절반이 넘는 25만여 장병이 복무하고 있고, 전시에는 연합지구사를 이루어 지상작전을 총괄하는 막중한 임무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오늘 부대를 찾아 요새화된 첨단 전투 지휘시설을 확인하고 우리 군의 군사 대비 태세와 UFS 연습 상황을 보고받으니 든든합니다. 이런 후덥지근한 날씨에 우리 한미동맹, 우리 장병 여러분들이 함께 훈련에 몰두하고 있는 모습을 보니까 정말 국군 통수권자로서 여러분을 무한히 신뢰하게 되고 든든하고 마음이 놓입니다. 전쟁이라고 하는 것은 늘 대비해야만, 그리고 전쟁을 준비해야만 우리에게 평화가 주어집니다. 절대로 공짜 평화라는 것은 없습니다. 그리고 전투는, 전쟁은 철저한 전우회로 뭉쳐질 때 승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 한미동맹은 인류 역사에 있어서 가장 성공적인 동맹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이번 훈련을 통해서 한미 장병 여러분이 깊은 우정을 쌓고 튼튼한 전우회로 무장하기 바랍니다. 여러분 정말 수고 많습니다. 우리 한미 장병 여러분 파이팅!
자, 준비되셨죠? 촬영하겠습니다.
같이 합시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